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봄나리. 아, 왜 때려? 김재입니다. 김재. 아, 일단은 이제 주세요. 그거 뭐예요?
뭐요?
네.
규칙입니다. 크리에이터 규칙은 시청에 숨겨져 있습니다. 호살 구석구석 열심히 숨, 숨겨했었어요. 잘 찾아보시고 곧, 곧 즐거운 크리스마스에 즐거운
맞춤법이 틀릴 거예요? 아, 몰라요. 아, 잘못 적었어.
해 즐겁게 보내시고 건강하십니다. 기본템을 지급했습니다. 투디 크리에이티브가 아닌 no no. 감기 독감 조심하기. 잘 버림.
아. 근데 우리 미션을 수행해야 돼요.
미션이 뭔데요?
미션이요? 다이아 열 개 캐기입니다. <laughs> 다이아 열 개 캐기라. 열심히 해야겠죠? 어, 요번에 이게 버전이 새로 나와서, 아, 왜 때려? 반피란데요?
알아요. 방금 콘티우드였으니까요.
자, 일단은 석궁하고, 석궁하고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새로운, 네, 랜턴도 있고요. 종도 나왔습니다. 네, 이것도 발판이 있는데, 아, 왜 때리세요? 발판 있고, 철, 이거 눌릴 수 없고. 이거 석궁은 화살 없으면 못 사요.
아니 마시죠, 아니 마시.
그리고 침대. 랜턴은 한 개. 이 다이아 열 개를 캐니까 다섯 개씩 캐면 되겠네요. 사이좋게. 어때요, 겜잼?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거를 끌어서, 으쌰. 아유, 내구도 금방 나네. 그럼 저는 이제 각자 근데, 아, 잠만, 나무가 없잖아. 나무 캐러 갑시다. 아, 진짜 왜 제일 중요한 그걸 안 줬대? 난이도는 몇인가요?
난이도는요.
네. 어, 돼지다. 어, 게임 재밌어, 있어.
보통입니다.
게임 재밌어.
보통입니다.
어, 게임 재밌다, 여기. 잡아야지. 아닙니다.
나 멀, 멀티샷이, 멀티샷으로 죽여줄까?
와, 고기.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아니. 고기는 나중에 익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지금 게임 시간 몇 분 남았죠?
음, 시간이요?
네.
이십 분 남았습니다.
이십 분밖에 없다고요?
네.
그 이십 분 안에 그걸 캐야 됩니까?
네.
소지품 유지입니까?
아, 석궁 만드는 법은요, 아주 쉬워요. 철사 갈고리, 십일 철이 있으면 돼요.
아, 그랬어요? 전 또 나무 막대기가 필요한데.
아주 어렵죠?
근데 정말 어렵군요. 자, 일단은 나무를 캐서 재밌게.
아, 석궁 만드는 법.
자, 일단은, 어우, 먼저 캐자.
땅으로 내려가자, 땅으로 내려가자, 땅으로 내려가자, 땅으로 내려가자, 땅으로.
아, 소지품 유지 돼 있어요?
네.
아, 그럼 다행이네. 막 팔 거라, 이제.
우리 뻥이.
아.
그 도복을 벗어서 어떡하니? 아, 도복 내 방에 걸어뒀어.
자, 일단은.
내일 또 입으려고? 어.
자, 여기 동굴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랜턴이니까 좀 밝겠죠? 수직선으로 팔까요? 저는 그러면, 어, 석탄이잖아. 석탄은 캐야죠. 아, 맞다. 나 나무, 나무, 나무 곡괭이 안 만들었어.
자, 일단 좀 많이 하고. 오케이, 스물여덟 개. 서른두 개를 만들어.
아, 죽으면 그냥 리스폰 버튼 없이 즉시 됩니다.
아, 그래요? 즉시 돼요?
휴대폰 유지했고요.
네, 수집품 유지.
네, 봄나리는 꿀꿀 내주고요.
아, 반사고요.
반사고요.
자, 비슷합니다.
전 그에 반사고요.
아, 몰라요. 무지개 반사.
야, 내가
수직선으로 팔게요. 아, 아니야.
수직으로 파면 망하는데. 수직으로 제일 무모한 짓인데 마크의 경쟁에서 이게 랜선이 안 좋은 점이 일 초처럼 지나다닐 수 없기 때문에 왼쪽에 벽을 파서 놔둬야 됩니다.
네, 써야 됩니다.
나 물이야!
아주 귀찮죠?
아 물이야! 아 물이야!
바보.
잠깐만! 이건 아니야!
맞아, 이건 맞아. 자, 일단은 도끼로 어차피 다 금과 철을 다 캘 거기 때문에. 아, 뭐야, 비 오잖아. 비는 꺼도 돼요?
아니요?
몰라요. 아! 잠깐만. 이건 아니야! 철, 철검이 있는데! 저 돌검을 만들었잖아.
저런 바보다.
이건 아니야. 자, 어, 돌이 없네? 뒤로, 뒤로. 아, 몰라, 캐. 아, 힘들어. 아, 귀찮, 귀찮, 귀찮. 석탄을 좀 캐야 되는데, 음, 일단은 나무곡, 아, 뭐래니, 어, 자, 철, 철곡갱, 아, 돌, 돌곡갱인데 만들어서. 어, 이게 훨씬 낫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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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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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 타임. 작업대를 캐야지. 응, 재활용은 기본? 아, 근데 나무가 좀 있어야 되는데.
재활용만 잘하는 우리의 봄나리.
뭐라고요? 지금 나무 뭐라 했어요?
네, 잘못해보려고.
아, 그렇구나. 어, 뭐야, 흙인데? 어, 귀찮아.
확실히 봄나리님은 깨지꾸물입니다.
음, 똑같습니다.
자, 반찬에 밑에 좀 살려보자.
컴퓨터 설치해봐.
어, 근데 이거 위에 달 수 있네요?
컴퓨터 설치해야 돼.
내가 어떻게 설치하니?
컴퓨터에 컴퓨터 설치할 줄 알지?
여기다가 달아도 되는지.
아니,
어,
뭘 몰라.
떼는 법만 아는데요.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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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이고요?
철 여섯 개, 저 철 일곱 개나 캐고요.
아, 아씨. 역시 수직선은 무고하다.
두, 두 개 컴퓨터 필요 없지?
아, 나중에 한다고요.
아, 나 컴퓨터 필요한데, 컴퓨터. 삐더, 삐더. 자, 위에다가 달아줄게요.
설치는 네가 하는 거다.
폭! 폭!
이거는
이거는 그냥 위에만 달면 끝이야.
알았지?
위에만 달면 돼.
Yes, chest, motherfucker.
아니, 도, 동굴을 발견해야 되는데. 그래, 오늘의 미션 집 만들기고요. 내일 미션이 다이아 열 개 깨기고요.
아니거든? 왜 여기 캐려면 얼마나 많이 걸리는지.
아우, 정말.
따끈따끈한 밥을 드리려면
몰라요?
알 뜨거워.
티피 하고요.
식하면 뭐야 돼?
어?
해야 되는
아, 그래.
저기요, 님 이름 뭐죠? 아.
나무가 없어.
티피. 아, 동그라미 돼야지.
십구 분 나왔습니다.
잠깐만, 이건 아니야. 냈어.
T. T, O, K, T.
뜯지 마시고요.
뜯지 마시고요.
관계가 없네, 이상하네.
T.
왜? 지금 우리 십 분 남았는데?
하. 이.
네가 생각하는 그게 정확하게 맞는지 엄마가 어떻게 아니? 나는 십 분, 삼십 분도 안 봤다고 쳐다보는 놈인데.
아, 진짠데?
진짜 내가 네가 어떻게 아는데?
음.
네가 어떻게 아는데? 엄마는 모르는데. 네가 시간을 재봤어?
응.
응?
응.
너 언제부터 봤는데?
아! 뭔데 누가 너 눌렀어?
너 언제부터 봤는데?
그건 모르고.
그럼 모르는 게 뭘 네가 시간을 봤는데? 그것도 모르는
아니, 한 시간만 봐, 한 시간 삼십 분을 보고 삼십 분 남은 거 지금 보고 있는데 왜 그거 안 되겠다, 이래.
그냥
이제 구 분 남았, 아니, 팔 분 남았고.
아니, 티피를 못하겠잖아. 어머.
우리는 이제 팔 분은 이제 이 영상을
아, 왜 자꾸 누가 나 쳐?
반찬이 되니?
야, 팔 분 지나, 야, 미리, 아니, 동나!
아.
십 분 동안 놀아야 돼.
왜? 어! 동굴!
미션은 깨고 가야 되지 않겠니?
어우.
내가 집 만들어야겠다, 안 되겠다. 아, 진짜 도끼가 있는데 왜 삽으로 캐는 거야?
스켈레톤이야. 아우, 귀찮아.
점프를 더 캐야 된다.
진짜.
나 다
다시! 자, 그럼 오늘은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closing. 클로징 하고요. 아, 제가 집을 소개해줬죠? 자, 그럼, 아, 집은, 자, 일단 오늘 일 편은 마무리. 다음 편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안녕! 어, 씨앗이네? 다가 일로와.